네, 안녕하세요. 잘 될 거야 리얼대리입니다. 안전, 안전운전 하십시오. 네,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네, 여기는 다산동이고요. 첫콜 운행했습니다. 네, 고객분께서 테슬라인데 괜찮으시냐고 <laughs> 계속 물어보시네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네, 테슬라 많이 운전해봤습니다. 네, 요즘에 테슬라 흔하잖아요. <laughs> 어, 저는 이제 여섯 시가, 지금이 여섯 시 칠 분이고요. 첫 콜이 너무 늦어가지고 여기 정약용 센터가 있거든요. 정약용 도서관. 네. 그 앞에서 좀 대기해보다가 어, 콜이 없으면은 수석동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새로 생긴 김밥 천국에서 비빔밥 하나 먹었고요. 어, 함바집 비슷하게 하더라고요. 근데 새로 생긴 김밥 천국은 먹을만 합니다. 깨끗하니까 조금. 저는 이제 껌도 하나 씹고, 아, 껌은 두 개, 두 개 씹어야죠. 네, 자일리톨 껌. 이렇게 껌이나 뭐 양치를 안 하면 금방 또 이빨이 상하잖아요. 그래서 껌도 항상 들고 다니고, 네, 껌을 씹고 지금 수석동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수석동 쪽에 테라타워가 있거든요. 테라타워. 어, 예, 현대 테라타워 앞쪽으로 가면은 거기서, 네, 초저녁에 아, 수석동하고 그 테라타워에서 지하주차장에서 콜이 나오니까요. 어, 지금 이제 퇴근 시간입니다. 여섯 시 삼십 분이 넘어가지고 퇴근 시간이라, 와, 확실히 해가 길어졌네요. 뭐 콜 나오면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차가 막히는 시간이어서 아, 핑콜이라도 타고요. 또 멀리 가는 거 있으면 뭐 가봐야죠. 네. 여덟 시 전에 오늘은 한 세 콜 탔으면 좋겠습니다. 세 콜. 네.
수석동에서 두 시간을 죽었네요. 콜이 어떻게 이렇게 없을 수 있나. 물론 뭐 핀콜 퇴계원 가는 거하고 뭐 호평 가는 걸 떴었는데요. 장거리 콜은 안 나왔고, 어, 저는 여기 청담동 가는 거, 여기 북부간선 타면 바로 가니까 청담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여덟 시 사십팔 분, 여기 청담동입니다. 와, 이거 이쪽으로 하면은, 저쪽으로 가면 압구정이고요. 이쪽, 네, 왼쪽으로 가면은 청담동인데, 여기 강남에 피크 시간에 오래간만에 오네요. 저기 오른쪽으로 가면 학동사거리고요. 저는 여기 학동사거리 쪽으로 가면서 천천히 한번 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강남 오니까 정신이 없네요. 아, 콜이 너무 많습니다. 네, 콜이 너무 많은, 많은데. 휠기사기 때문에 아, 외곽 쪽으로 나가는 거, 네, 외곽 쪽으로 나가는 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아홉 시 오십사 분, 여기는 대장동입니다. 네. 어, 여기서 저는 고기동 오리촌에서 나오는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남 가는 거 잡았습니다. 네, 아유, 뭐 선택이 있나요? 안산 사동 오만 원보다 강남이 낫죠. 선택지가 없네요. 네, 오리촌 위에서 나왔고요. 고객분이 전동이를 잘 모르시네요. 설명을 드렸습니다. 바퀴 하나짜리라고. 네. 현재 시간 열 시 사십, 네, 열 시 사십삼 분입니다. 여기는 역삼동이고요. 국기원 사거리 바로 옆이네요. 나주가 초장집 앞입니다. 네. 열한 시 십칠 분이고요. 여기는 포스코, 포스코 타워 앞입니다. 네, 아, 콜 고르고 있네요. 콜 고르고 있습니다. 아, 이거, 아, 콜이 뭐 괜찮은 가격은 경유 있는 콜이고, 그리고 또 제가 가려는 데는 번개같이 사라지네요. 네, 잡을 수가 없을 정도로 번개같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네. 아, 어, 적당하면 그냥 타고 나가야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열두 시 팔 분, 여기는 별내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별내 북부 쪽이고요. 저는 여기서 메이호텔 쪽으로 가서 삥콜 이제 이어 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기는 금방 왔는데 강남에서 너무 죽어가지고, 네, 이 또한 지나가리리, 이 또한 지나가리리 하면서 코로나 시즌도 간신히 견, 견뎠는데 또 코로나가 끝나니까 불경기가 와가지고, 아, 참나. 아, 오늘도 이, 이런 날도 콜 잘 찍으시는 분들이 있으시겠죠? 아, 부럽습니다. 네. 아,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선호 도착지를 많이 못 가서 아쉽습니다. 네. 제가 좋아하는 데는 우리 구독자님 아실 겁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이 가셨기를 바라면서, 네. 역시 별내동에 콜이 없네요. 네. 얼른 카페거리 메이호텔 쪽으로 가가지고, 네, 다음 콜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남리 동두천 사만 원? 동두천이 도착하면은 한 시, 한 시. 인천 가는 거 오만 원. 음, 웬만하면 다 오만 원이죠. 이쪽으로 쭉 가면은 동강 비즈센터 있는 데고요. 거기서 늦은 시간에 콜이 나오니까 <laughs> 동선이 아, 강남에서 한번 미친 척하고 남쪽으로 한번 멀리 한번 갔었어야 되는데, 좋은 단가 떴을 때, 아, 시간이 애매해가지고 안 잡았었는데 역시 또 근처 오니까 또 삥콜이나 타야죠 뭐. 네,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열두 시 삼십팔 분, 여기는 중계동입니다. 벽산 삼 차 아파트, 양지대림 이 차 아파트 옆이고요. 저는 노원역 쪽으로 가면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 삥콜 더 타야죠. 아, 목표 달성하려면은 두 콜, 삥콜 두 콜 이상 타야 되겠는데요. 아, 멀리 갔었어야 되는데 역시 후회되는 동선이었습니다. 아, 이제 구리 남양주 의정부 양주 쪽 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포 사만 오천 원. 네, 우이동 멸치국수 집에서 멸치국수하고 삶은 계란 두 개 어, 해가지고 육천 원인데요. 원래 주문을 하면은 콜이 나오고 또 계란을 까면은 콜이 나왔는데, 와, 오늘은 콜이 진짜 없네요. 그래가지고 여기 상계역까지 왔고요. 저는 여기서 대기를 하겠습니다. 네, 지금 방금 민락동 가는 거 이만 오천 원 빠졌고요. 그 다음에 신내동 이만 원. 아, 이 삥콜 타고 싶은 마음이 없나? <laughs> 왜, 왜 안 잡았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여기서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상계역 삼창 아파트 근처입니다. 네, 저기 삼창 아파트고요.
강남에 오늘 두 번이나 갔는데 강남 콜 상황이 완전 생 난리였습니다. 난리. 야, 이거 뭐 단가가 진짜 예전에 아 진짜 똥콜 많다 하던 그 시절? 그 시절로 다시 돌아간 느낌이고요. 와, 이 공원에 앉아 있는데 바람이, 바람이 부는데 그 입에 뭐가 자꾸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보니까 와, 먼지가 막 날리더라고요. 그래서 어플을 딱 켜보니까 그 날씨 어플 있잖아요. 초미세먼지 매우 나쁨, 나쁨도 아니고 매우 나쁨. 오늘은 그냥 들어가야겠습니다. 네. 아, 오늘은 진짜 영상 올리기 싫은 날인데 오늘은 완전 폭망한 날입니다. 네. 일찍 나와가지고 여덟 시 전에 두 콜 이상 타야 되는데 한 콜밖에 못하고, 근데 오늘은 또 금요일이네요. 이제 금요일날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못한 거 금요일날 열심히 해야죠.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늦은 시간까지 고생하시는 기사님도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전, 안전운전 하십시오. 감사합니다.